안녕하세요. 제주책방 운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The Selfish Gene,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처음 출간된 책인데요. 영국의 진화 생물학자인 리처드 도킨스 박사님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은 사십 주년 기념판의 표지이고요. 굉장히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는 그런, 어, 좋은 책이 되겠습니다. 이 책은 리처드 도킨스 박사님께서 직접 연구하여 쓰신, 혼자 쓴 책은 아니고요. 여러 진화 생물학자들의 연구를 모아서 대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쓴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이 진화 생물학자들의 연구를 신다윈주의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이십 세기 중반부터 나타난 이 이론은 학계에 그리고 세계에 큰 반향과 논란을 일으킨 그러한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유전자는 기본적으로 자기 복제자입니다. 우리 몸은 수많은 유전자의 복합체로 유전자의 자기 복제를 돕기 위한 운반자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몸이 최종적인 목적물이 아니라는 그런 것인데요. 우리 몸은 단지 유전자가 자기의 생명을 전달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수단입니다. 우리 몸은 죽음을 맞이하면서 이 땅에서 사라지지만 우리 몸속의 유전자는 나의 자녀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유지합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배우자의 지분입니다. 세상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유전자라는 것입니다. 나는 불과 팔십 년 정도의 짧은 삶을 살다 가지만 나의 유전자는 수백만 년을 이어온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유전자는 오랜 세월 동안 환경에 적응해온 최강의 생존 기계라는 것입니다. 수백만 년 동안 살아남는 법을 잘 체득한 우수한 유전자입니다. 우리가 속한 자연 속의 모든 생물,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백만 년 동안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남는 법을 체득한 우수한 유전자들입니다. 자연에는 순위가 있다고 합니다. 같은 종이라도 다른 개체보다 순위가 높은 우월한 개체가 있습니다. 순위가 높은 우월한 개체는 하위 개체보다 번식할 확률이 높습니다. 순위가 높은 개체가 하위 개체를 쫓아버려 번식할 기회를 독점하는 것입니다. 영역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같은 먹이를 두고 다투는 같은 종의 새들은 먹이를 확보하기 위해 영역을 설정한다고 합니다. 힘이 없는 새들은 영역을 확보하지 못하고 번식할 기회도 얻지 못한다고 합니다.
물론 먹이도 제대로 얻지 못해서 자신의 유전자를 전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굶어 죽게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인데요. 높은 순위를 획득하고 일정 영역을 차지하면 결혼도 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부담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현재 일 인 가구가 거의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고 출산율도 거의 세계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성별로 육아에 대한 부담도 다르다고 합니다. 체외 수정을 하는 물고기의 경우 암컷이 먼저 알을 낳으면 수컷이 그 위에 알을 낳아서 수정을 하게 되는데 이 찰나의 순간을 이용해서 암컷이 먼저 달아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양육의 책임을 수컷이 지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포유류의 경우 암컷의 체내에서 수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컷이 도망갈 경우가 많고 양육은 전적으로 암컷의 책임이 됩니다. 물론 부부가 다정하게 새끼들을 양육하는 그러한 종도 있지만 말입니다. 뻐꾸기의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데 뻐꾸기는 다른 새의 둥지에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뻐꾸기의 알이 그 새의 알과 비슷하게 진화해서 그 새는 뻐꾸기의 알을 자기의 알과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뻐꾸기의 알이 먼저 부화해서 나머지의 알을 둥지 밖으로 몰아낸다고 합니다. 알을 등에 지고 둥지를 올라가서 버려야 하는 힘겨운 일인데도 알을 까고 나온 뻐꾸기 새끼가 그런 일을 한다고 합니다. 뻐꾸기의 유전자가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체득하고 그렇게 진화한 것입니다. 뻐꾸기를 입양한 그 새는 뻐꾸기 새끼를 자기 자식처럼 키웁니다. 심지어 자기보다 덩치가 더 큰데도 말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자기 새끼를 먹이려고 먹이를 물고 가던 다른 새도 뻐꾸기가 빨간 입을 벌리고 그 소리를 지르면 지나가다 말고 뻐꾸기에게 먹이를 주는 그런 일도 있다고 합니다. 생존에 관한 한 뻐꾸기의 새끼는 최강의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는 셈입니다. 사자를 발견한 영양의 경우에도 특이한 행동을 하는데 도망가지 않고 껑충껑충 높이뛰기를 한다고 합니다. 도망가지 않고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은 다른 무리들에게 위험 신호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은 높이, 높이뛰기를 잘할 만큼 건강한 영양이라서 자신을 사냥할 수 없다는 것을 사자에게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이기주의적인 그런 행동인 셈입니다. 그래야 자신의 우수한 유전자를 후세에 남길 수 있으니 말입니다.
버섯 농장을 가꾸는 그런 개미도 있다고 합니다. 남미의 파라솔 개미는 한 군락당 개미수가 이백만 마리가 넘는 것도 있는데 이들의 집은 깊이가 삼 미터 이상이며 퍼내는 흙의 양은 사십 톤 정도라고 합니다. 지하의 방에는 버섯 농장이 있는데 개미들은 식물의 잎을 잘게 씹어 만든 특수한 퇴비가 깔린 밭에 특정한 버섯에 씨를 뿌린다고 합니다. 잎은 버섯을 먹이는 데 쓰이고 버섯은 개미들과 새끼들의 먹이가 됩니다. 개미가 버섯의 포자를 날라다 번식시켜주는 것이므로 버섯도 이득을 보고 개미도 이득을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가축을 기르는 개미도 있다고 합니다. 진딧물은 식물의 즙을 빨아들여 영양가가 높은 단물을 분비하는데 개미가 진딧물을 사로잡아 키우면서 진딧물의 단물을 모두 가로챈다는 것입니다. 진딧물은 그 대가로 개미들의 보호를 받게 되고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릴 수 있으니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꼬마 개미의 일종인 모노모리움 산지는 여왕개미가 남의 집에 침입해서 일개미를 조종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개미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어미인 여왕개미를 살해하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아마도 화학물질을 이용하여 일개미들을 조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침입자인 여왕개미는 그 집을 차지하고 자신과는 아무런 유전적 공통점이 없는 일개미들의 시중을 받으면서 자신의 새끼들을 키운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사례들은 유전자가 우수한 유전자를 남기기 위한 진화의 과정에서 자연과 어울려 때로는 이기적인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연과 어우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많은 수확물을 얻기 위해서 농약은 사용할 경우와 자연의 순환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제인 구달 박사님이 쓴 책 희망의 자연에서도 이렇게 인간의 많은 활동으로 인해서 자연의 순환이 깨지고 있는 그러한 사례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유전자가 잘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연의 일부로 진화해 왔으며 자연의 일부로 계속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자연과 서는, 사는, 더불어 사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가꿔 나가야 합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환경 친화적인 생활 습관을 들여야 하고 가급적이면 플라스틱의 사용도 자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조금 절제하면서 자연과 더불어 사려, 살려는 그러한 노력이 궁극적으로는 우리와 우리 후손의 삶에 이익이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제목은 이기적 유전자이지만 우리의 유전자가 이기적인 그러한 특성을 잘 살려서 살아남으려면 우리 혼자서 살아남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더불어서 함께 공존해야 한다는 그러한 말씀이십니다. 오늘 이기적 유전자 리차드 도킨스 박사님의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나누어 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더불어 함께 살아야 한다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 개인의 삶이 혼자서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자연과 더불어서 함께 살려는 그러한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기적 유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